당신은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잃어버렸나 안개를 걷는다. 마음이 아파도 잊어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정. 당신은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를 걷는다. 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정. 고맙습니다. 아우, 고막 빠졌었는데 또 고막 또 어디서 또 다 나타났다냐 또. 야, 아주 꼴보기 싫어 죽겠어요. 아주 그냥 개소리야. 또 뭐야? 뭐 하는 거야? 누구 가수?
그게 아니고 까꿍이도 나와.
왜?
그게 아니고 <laughs> 내가 MR을 하나 만들었거든.
아.
되게 좋아.
아우, 담배 냄새.
뒤에서 장구 좀 쳐줘봐요.
나 장구 좀 쳐달라 그래. 응, 응.
어?
에?
아, 얼굴만 작은 게 아니고 다 작아요.
아우.
<laughs> 다 작아.
아니요, 진짜요. 진짜요.
에이.
유튜브에 또 얼굴 크게 나와요? 나 얼굴 요만해.
유튜브를 큰 걸로 찍으니까 그래. 조그만 걸로 찍어. <laughs>
아니, 보시는 분들이 다 그래요.
점팔이 형. 뭐 시원한 칠소리 어딨어. <laughs> 진짜 열심히 해보면, 아유. 하기야, 저 나이에 잘리면 할 게 없으니까 열심히 해야지. <laughs> 사람도 많이 빠지고 해가지고, 뭐, 핸드폰 얼마짜리예요?
작게 나오는 거죠?
씨발, 이럴 때 찍어보지, 언제 찍어보냐. <laughs> 그 핸드폰 나와요? 어디?
됐어요? 이쪽 도요?
이거, 아이고. 빨리 빨리 준비를 해놔야지. 아니, 너는 오지 말고요.
아이고, 조심, 조심, 조심.
<laughs>
자, 빨리, 저기,
너 저기, 점팔이 이리로 와라. 덕분에 사진 좀 나와보자. 이 씨부랄, 나는 누가 사진 찍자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됐어요? 응.
됐어요?
찍어,
찍어.
이제 그만해.
가만있어, 가만있어.
버드님 쓰러지겠다. 이제 그만 쉬어.
<laughs>
들르시?
가만히 있어봐요.
됐어요?
됐어요? 네, 좀 이따가 사진 다 찍어 드릴게요. 가만히 있어. 이제 그 사진 안 찍는 사람들 심심하잖아. 이따가 개인적으로 다,
감사합니다. 응.
장구 한번, 장구 치고 북 좀 쳐줘요.
그래요? 그래요?
제가 이번에 MR을 또 하나 만들었거든요. 80만원 주고 또 만들었는데, 연습 한번 해보려고. 어차피 버드님 이제 계속 할 거예요. 예, 근데 한번 해보려고 뒤에서 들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
그걸 장구 치면 되는 거야?
아니, 장구 좀 쳐줘요. 가까이 나와가지고. 점팔이 형! 북 좀 쳐줘요.
공연 시간이요 지금. 좀 이따 여기 장구 좀 쳐줘. 좀 같이 나와가지고. 자, 준비됐으면 뮤직 큐! 박수! 날리는 눈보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버렸어요. 스피드가 너무 빠르잖아요, 진짜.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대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구두가에 떠나간 그림을 기다린다. 두 사랑아 갈매기야 내 맘 들리거든 그림에게 직접 전해다오. 까꿍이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그래갖고 내가 오빠하고 정이 멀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에? 에? 한국 사람 맞냐고요? 한국 사람 아니에요. 물 건너 왔어요. 예. 어디서 왔어요? 저기 필리핀에서 왔어요. 점팔이 오빠랑 같이 왔어요. 어쩐지 예뻐요? 아, 고마워요. 오빠랑 나랑 간만에 이제는 들어줘, 이제는. 점팔이 오빠 마이크가 안 나와.
에이. 야, 한국말 잘 못해요.
나 이제 못해요. 이거 모자는 우리끼리 해봐요.
꼬물라 꽁따이.
원래 건가요? 응.
오래간만에 이제는 한번 하네. 이제는 B 마이너로 갑시다. 들리시 미안해. 에이, 그러지 마. 그 사람이 또 그러기도 하고 그런 거야. 또 들레시 목이 너무 쉬어서 아낀다고 원장님께서 이렇게 아끼는 거야. 그런 거 삐지지 마. 어차피 잘 때는 너하고 자잖아.
오라버니, 나랑은 언제예요?
원래?
너는 단장님하고 해.
그럼
넌 단장님하고 수준이 딱 맞아.
순서가 있어. 똥물도 파도가 있고. 어? 옛 여인이 아니야. 원래 여인이었지.
인생 족같네.
뭐라는 거야?
까꿍아, 너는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밑에 핸드폰 떨어졌습니다.
어?
핸드폰.
까꿍아!
인생이 그래요.
너는 춘삼이 단장님하고 뚜레꼭 해. 그게 더 어울려. 우리 간만에.
언니가 해봐요.
어?
언니가 해봐요.
나는 옛날에 단장님하고 많이 했어. 응. 에? 단장님하고 저하고 뭐 했냐고요? 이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단장님하고 나오고 유명해지기 전에 뭐 했는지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응. 자, 응.
지난 악몽을 깨우치게 하지 마세요.
아, 우리 같이 해요.
아, 됐어요.
단장님하고 나하고 둘이 그거 뭐야, 그거 뭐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해도 돼요.
해요.
안 해요.
해요.
안 해.
해요. 아, 나랑 해요.
안 해. <laughs> 옛날에 이랬어요. <laughs>
<laughs> 자, 당신이 좋아 단장님하고는 당신이 좋아하고 우리 전파로라버니하고는 이제는 하고 <laughs> 둘이 다 오늘 밤 내 거야.
이제는 서울 패밀리 이제는 같이 갑시다. 지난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그렇게 좋던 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졌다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좋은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생각나게 하네.
그렇게 좋던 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졌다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있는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모든 얘기 이제 잊어야.
그 슬픈 얼굴도
그 사랑 이제
그렇게 좋던 그날을 그렇게 사랑한 나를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있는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나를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있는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정말 제가 막 떨리고요. 들레하고 할 때는 괜히 신경질 나고 그러는데 버디님하고 하면은 왠지 막 마음이 막 떨리고 그래요. 참 그건 어쩔 수 없나 봐요.
됐고요. 됐고요.
제 됐고요. 그 노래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언니. 노래는 이렇게 깊숙한 곳에서 꺼내야 되는 거예요.
그건 내가 한 소리잖아, 이년아. 네가 한 얘기가 아니라 내가 한 소리잖아, 그거는.
어디서 많이 들었다 했어요, 내가.
나 하나 때문에 둘이 싸워. 야,
너 가져.
진짜요?
응, 너 가져.
정신 좀 차려. 나 가시래.
응.
제가 잠깐 들어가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올게요.
아무튼 저는 이제 그만 들어가고요.
<laughs>
우리 들레하고 점팔 오라버니하고 뚜에꼬, 우리 들레하고 점팔 오라버니가 원래 뚜에꼬 둘이 전문입니다. 근데 옛날에 들레가 들어오기 전에 점팔 오라버니 저랑 둘이 했었던, 이제는 그거 한번 자, 옛날 생각하면서 한번 불러봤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식으로 정말 이런 것이 뚜에곡이다 하고, 자, 여러분들에게 저와 정말 이 벚꽃과 함께 어울리는 자, 라이브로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두 분에게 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드님께 큰 박수 한번.